사무엘상 말씀을 듣고 읽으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무엘상에는 전쟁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를 할 때에도 이런 말을 많이 했죠. 우리의 인생도 전쟁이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말씀을 한 구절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의 훌륭한 군인답게 고난을 함께 달게 받으십시오. 군의 복무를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를 군인으로 보는 상관을 기쁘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살림살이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린 누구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훌륭한 군인입니다. 한국 남자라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국방의 의무를 지켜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예수의 군인으로서의 의무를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싸워야죠. 어떻게 싸워요? 칼로요? 총으로요? 아니요. 믿음을 지키는 것으로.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하여 의의 월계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만이 아니라 주께서 나타나실 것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싸운다는 것, 승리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늘의 집, 의의 면류관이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훌륭한 군인인가요? 오늘 말씀 제목대로 질문해보죠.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께 충성을 다하는 충신인가요? 아니면 예수님의 간신인가요? 여기서 간신이란 신하로서 갖춰야 할 바른 마음을 내팽개치고 오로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자신이 모시는 주인을 해롭게 하는 자라는 뜻이죠. 사무엘상 이십사 장을 보면 사울이 다윗에게 죽임당할 고비를 넘깁니다. 다윗은 사울을 살려주잖아요. 그래서 사울이 어떻게 하죠? 자신을 살려준 다윗에게 감격하여 다윗을 의롭다고 칭찬하고 자신의 후임 왕으로까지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랬던 사울이 다윗이 숨어있다는 정보를 입수하자 어떻게 해요? 삼천 명의 정예 부대를 이끌고 다윗을 잡으러 갑니다. 이건 뭘 말해요? 사울은 다윗과의 맹세를 저버린 동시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깨버렸다는 것이죠. 왜요? 자신의 욕망 때문이에요.
내 자리를 포기하지 못하고 내 욕망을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대로 움직인다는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자신의 욕망을 쫓아갑니다. 내 것을 쉽게 포기하지 못해요. 그런데 여러분, 저도 군대를 다녀와 봤지만 군 생활이 언제부터 힘들어지는 줄 아세요? 생각을 할 때부터 힘들어집니다. 속으로 이렇게 하는 건 비합리적인데 왜 나만 하는 걸까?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걸까? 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군 생활이 힘들어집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 힘든 이유가 무엇이냐? 생각이 너무 많아요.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욕망을 쫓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인정하고 신뢰하면 되는데 자기 속에서 계속 그거를 거부한단 말이에요. 이거 비합리적인데? 이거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은데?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부딪히는 겁니다. 반면 다윗을 보세요. 다윗이 밤에 사울이 진을 친 곳으로 가보니까 사울이 진 한가운데에서 쿨쿨 자고 있습니다. 사울 주변에는 군사관과 아브넬을 포함한 군인들이 누가 업어가도 모를 만큼 깊이 잠이 든 겁니다. 사울을 제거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는 거죠. 이번에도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아요. 그럼 다윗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의 성격 때문일까요? 보복당할까 봐 무서워서 그랬을까요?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골리앗을 쳐서 죽인 사람은 다름 아닌 누구예요? 다윗이잖아요. 결국 다윗이 참고 또 참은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에요. 골리앗을 향해 분노하며 전쟁에 참여한 것도 하나님 때문이고 원수를 눈앞에 두고도 참은 것도 하나님 때문이라고요. 다윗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을 죽일 때는 담대할 수 있었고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순간에는 인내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울과 다윗을 비교할 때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충신은 어떤 사람인가요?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뜻을 쫓아가느라 하나님을 내 등 뒤에 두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요. 그 명령에 복종하는 사람이요. 여러분, 우리가 자꾸 순종 순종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우리는 복종 복종해야 합니다. 그런 순종과 복종의 차이는 무엇이냐? 순종은 내 자신이 이해가 되어서 자원해서 하는 마음이지만 복종은 내 자신이 이해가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굴복하는 겁니다. 그럼 다윗과 같은 충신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깨어나야 합니다. 사울이 쿨쿨 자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군사장관 아브넬과 군인들도 자고 있었죠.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의 훌륭한 병사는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잠들어 있으면 안 돼요. 사탄 마귀가 언제 공격할지 모르고 우리가 언제 죄를 지을지 모르니 정신 바짝 차리란 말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으심을 앞두고 마음이 괴로워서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부탁하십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그런데 기도를 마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오셨을 때에 그들은 어떻게 하고 있었죠? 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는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언제든지 주님을 멀리할 수 있단 말입니다. 언제든지 지옥을 향해 달릴 수 있어요. 언제든지 시험에 들고 유혹받을 수 있다고요. 그리스도의 훌륭한 병사 충신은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럼 충신이 되기 위한 두 번째 비결은 뭘까요? 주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사울과 그 군대가 잠들어 있는 것을 알고 다윗이 묻습니다. 누가 나와 함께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가겠냐고요. 그러자 아비새가 말합니다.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여러분, 사울의 침소까지 간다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계획입니다. 하지만 아비새에게는 사명감이 있었습니다. 다윗을 보호해야 한다는 사명감이에요. 여러분, 만물의 왕이시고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누가 나와 함께 하겠느냐? 예수님께서 어부 베드로를 부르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를 따라오라고요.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하죠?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제자입니까? 수많은 무리 중에 한 명입니까? 그 길이 어렵고 힘들고 불편하고 괴롭더라도 예수님과 함께라면 어디든 괜찮다고 말하는 제자인가요? 아니면 떡을 내놓으세요, 아, 물 내놓으세요, 복 내놓으세요 라고만 하거나 불편하고 귀찮고 힘들면 과감하게 포기해버리는 그런 무리인가요? 원하는 것은 오늘도 우리에게 누가 함께하겠냐고 물어보실 때에 주님, 제가 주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내 삶은 주님의 것이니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바람이 스치듯 삶은 지나가도 꺼지지 않을 소망이 있네. 그 길을 떠나서 헤매는 자들이 주를 찾도록 나 살기 원하네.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